함께하는 의정으로 행복한 시민과 더 나은 내일을 바라보는 인천광역시의회 시민을 위한 사십 인의 어벤져스 인천시의회 유니버스의 아나운서 박선영입니다. 오늘 만나볼 분은 인천광역시의회 건설교통위원회 임관만 위원장입니다. 여러 가지 질문을 통해 의원님의 의정생활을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 텐데요. 임관만 의원님.
네, 안녕하세요. 인천광역시의회 건설교통위원회 임관만 위원장입니다.
네, 위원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위원장님께서 의정생활을 하시면서 느낀 점을 여러 가지 질문을 통해 알아볼 건데요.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위원장님께서 지역 정치에 참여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저는 과거에 중구에서 율목동 통장을 하면서 어려운 상황을 해결해달라는 주민들의 민원을 도와드리곤 했습니다. 그러면서 주민들의 추천과 지지로 중구의원으로 발탁되어 십이 년간 의정활동을 하였습니다. 그 이후 정치적인 역량과 경험을 쌓아 또 한 번의 시민들의 지지와 응원으로 인천시 의원으로 발탁되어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네, 위원장님의 능력뿐만 아니라 시민분들의 위원장님에 대한 믿음이 있기에 현재 인천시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현재 위원장님은 어떤 분야의 현안을 가장 열정적으로 해결하고 있으신가요?
저는 중구에 가면 발전 없이 퇴보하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특히 자유공원 주변인 신포동, 동인천동, 북성동, 송월동 일원 등이 팔십사 년도부터 고도지구 제한을 시작으로 개방기 근대 건축물 주변 지역, 역사, 문화, 환경 보존 지역으로 지정됐습니다. 자유공원 주변 일대는 삼중 족쇄로 묶여 도시 개발을 하지 못하여 현재 타 지역에 비해 퇴보하는 실정입니다. 저는 시민들의 생활 여건 개선과 경제활동에 활력을 주고자 이 삼중 규제 완화를 인천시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하루라도 빨리 자유공원 주변 지역의 규제가 완화되어 주민들의 생활 여건이 보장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만약 위원장님께서 관점이 다른 의원님들과 함께해야 할 경우 위원장님만의 협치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민원인의 말씀을 최대한 듣고 난 후 관련 부서와의 자리를 마련하여 해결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와 관점이 다른 의원님들과 함께 해야 할 경우에는 민원 해결과 마찬가지로 상대방의 이야기를 충분히 들은 후 진솔한 대화를 통해서 협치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답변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위원장님은 제가 알기로는 인천 중구의회 의장님에 이어서 인천광역시의회 시의원이 되셨는데 시의원으로 발탁됨으로 생기는 남다른 책임감과 구의원으로 활동할 때와 다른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구의원 활동은 주로 중구청 예산 안에서 주민들에게 지원할 수 있는 사업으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인천시 의원은 지역의 민원이나 지원 예산을 직접 요청할 수 있어 그 영향력이 구의원과 가장 큰 다른 점입니다. 그래서 이에 따른 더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위원장님의 남다른 책임감으로 인해 인천 시민이 좀 더 안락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인천광역시의회 건설교통위원장으로서 인천시에 가장 필요한 조례는 무엇이 있고 또 이에 따른 기대 효과는 무엇이 있을까요?
현재 인천광역시는 재개발, 재건축 사업 시 문화재 보호구역에서 이백 미터 이내의 지역은 개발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도시 개발을 하지 못하여 문화재 보호구역 주위 아파트나 주택에 살고 있는 주민들은 물이 새는 열악한 환경에서 살고 있고 이에 따라 막대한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제한구역을 이백 미터가 아닌 오십 미터 이내로 개정하면 문화재 보호구역 주위에 사는 주민들의 삶의 질이 훨씬 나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저 또한 인천 시민 모두가 쾌적하고 좋은 환경에서 살아갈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만약 위원장님께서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면 언제로 돌아가실 거예요?
저는 이 질문을 듣는 순간 무소속으로 구의원으로 출마했을 때가 생각납니다. 그때는 정치 생활에 대해 나를 되돌아보는 시기였고 내가 앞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 많이 고민했던 시기였습니다. 정말 많이 힘들었지만 그때의 고난이 있어 지금의 내가 있고 중구 지역의 주민을 위해 일할 수 있는 오늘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만약 그 시기로 돌아갈 수 있다면 더 열심히 지역을 위해 뛰고 현실에 안주하지 않는 나 자신을 좀 더 완벽하게 가꾸도록 할 것입니다.
네, 정말 감동적인 말씀 감사합니다. 저도 의원님처럼 항상 현실에 감사하고 안주하지 않으며 좀 더 보람차게 살아가겠습니다. 어느새 시민을 위한 사십 인의 어벤져스 인천시의회 유니버스를 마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다음에도 인천 시민의 행복을 위해 달려가는 의원님의 솔직 담백한 인터뷰 기대해 주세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박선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